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의 사주입니다. 오늘이 십일월하고도 뭐 일, 첫 번째 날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날 십일월, 그리고 토요일, 그리고 갑술날입니다. 술토, 술토 날입니다. 아, 오늘 급하게 어제 찍은 것 같은데 다시 이게 찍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침부터 어, 한 분은 이제 법 문제 때문에, 예, 술토날이니까 법 문제 때문에, 뭐 돈 때문에 이런 문제로 뵀고요. 한 분은, 한 분은 외롭다, 뭐나 고, 고, 고독하다, 이런 거 <laughs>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오셨어요. 아, 참. 인간은 참, 인간의 병 중에서 그 무서운 병이 그 고독, 외로움인 것 같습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뭐 저보다 조금 밑에긴 한데, 아, 저도 한 구 년 내 십 년, 뭐 저도 한 평생을 이제, 어, 거의 혼자 살다시피 했고, 잠깐 새에 뭐, 뭐 그런 일도 있었고, 그리고 나서 지금 한 구 년, 구 년, 십 년째 저도 그냥 아마 고독이라 그러나요? 외롭다 그러나? 그런 거, 어, 속에 이제 이렇게 매몰돼 있었죠. 스스로. 아, 근데 이제 다행히 저는 이런 공부를 하니까 그 속에서 어떤 뭐, 예, 그런 거를 좀 탈피하고, 왜냐면 그냥 끊임없이 책을 파니까 뭐 그런 거 생각이 없는 거죠. 생각을 피할 수 있는 어떤 방편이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분한테도 무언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라. 하고 싶은 일을 해라. 아, 뭐 남편이 이제 계심에도 불구하고 뭐 그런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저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한 구 년, 십 년 동안 저도 이렇게 살았는데, 그런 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스스로 어떤 공부를 하거나 취미생활을 갖거나 어떤 기대 의지처를 만들거나 이러면 이렇게 해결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뭐 얘기할 수 있는 거 뭐야? 좋은 산에 좋은 산 기운을 많이 받으면 좋겠다. 자주 가라. 아, 산에 가면 마음이 평안하고 안정감이 오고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예, 뭐 표현은 할 수 있죠. 근데 그게 쉽지 않지. 쉽지 않아. 이제 그럴 때 이게 잘못 턱 건들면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뭐 남자도 마찬가지긴 하긴 하지만 그런 흔들림 때문에 왔던 그런 분이 있어서 아침에 상담을 하고, 한 분은 이제 법적인 문제인데 오늘이 술토 날이니까, 아, 진술충미 날이니까 이제 죽고 사는 문제, 어떤 귀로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 돈적인 문제가 아, 갈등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 급하게 이제 다시 그 문을 연 거는, 아, 지금 정해달이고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 육일까지가 구성수 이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취기라는 걸 하는 달입니다. 취기. 취기, 그러니까 올해 마지막 취기일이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구성취기를 통해서 자기가 원하고자 얻고자 하는 어떤 이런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아, 혹시나 또 몰라서 제가 그러니까 을사년에, 을사년에 취기달에 구성수 이가 기운이 구성수 이가 가장 강하게 동하는 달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 그 달이 원래, 음, 지나간 거 따지면, 아, 인달 같은 경우가 그런 것 같고, 지금 중간에 또 하나 있는데 칠, 팔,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이, 일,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정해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달에 걸쳐서 이제 마지막 달에 이런 기운이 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구성수 이가 되니까 뭐 시골, 여자, 부모, 어, 노력, 직업성이 강해질 수 있는 달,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는 연이기도 하고 달이다. 그래서, 어, 그거를 좋게 하기 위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그런 해고 해이기 때문에 그런 곳을 이제 보충해주면, 아, 나한테 좋다라고, 어, 생각할 수 있고, 구성수 이니까 주인공이 여자이고 서민이고 노력 여부에 따라서, 아, 큰 부자가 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달인데, 이게 숫자가 조금 작아서, 그리고 마지막 취기달이기 때문에, 아, 효과적인 부분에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 지금 십일월 달에 취기를 하면 구 년 뒤, 오 년 뒤, 칠 년 뒤, 삼 년 뒤 이런 형태의 어떤 효과적인 부분을 얻을 수 있고, 사주가 약하다고 하면, 아, 이달 같은 경우는 뭐 방향성이 <coughs> 나한테 안 좋다라고 하는 곳에는 저는 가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오황이 있는 방향, 뭐 팥살이 깨진 방향 이런 쪽에는, 그러니까 뭐 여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주가 약하면 좀 피하자 이렇게 권유를 해보고 싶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 어느 정도 강하면 뭐 괜찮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주 여부에 따라서, 아, 나한테 충격이 올 수 있는 어떤 십이월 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 이렇게 취기를 가실 때는 저하고 이제 구성을 많이 하신 분들은 자신이 소지했던 아주 소중한 물건 아니면 오랫동안 소지했던 물건, 대표적인 거를 제가 이제 내 몸에서 있었던 것 해서 머리칼, 뭐 치아 또는 뭐 빠클, 혁띠 또는 여자들 같은 경우는 귀걸이 또 뭐 팔찌, 반지 이런 거를 아, 그 특정 지역에 특정 장소에 묵고 오거나 두고 오면 좋은 기운이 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풍구, 풍수에서도, 형궁 풍수에서도 초원이라고 하나, 초원이라고 그것도 잊어버리는 초원이라고 해가지고 산소를 옮겨서 주는 것처럼 그쪽 기운이 아, 나한테 올 수 있는 그런 그 방편을 찾을 수 있는 달입니다. 이렇게 제가 해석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구성을 배우신 분들한테 의뢰를 해서 아, 나는 이달에 올해 어, 어느 쪽으로 가는 게 좋겠냐라고 확인을 하신 다음에 아, 특정 장소에 가서 뭐 목욕을 하거나 식사를 하거나 아니면 물건을 묻거나 이런 형태로 하시면 효과가 당장일 수도 있고 세월이 흐른 다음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성, 이 수업은 제가 이제 가평에서는 뭐 했고 제 동영상을 뒤져보면 뭐 수없이 반복적으로 얘기를 해놨는데 최근에 이 내용이 약간 좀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제 방약이라는 책을 어떻게 구입을 해서 그게 이제 옛날 책인데 이렇게 뒤져서 탐, 그 보다 보니까 탐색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좋은 형태의 자료가 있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지금 이제 첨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본명성 일이라고 하면 자오묘유생입니다. 자오묘유생. 자오묘유생들은, 자오묘유생들은, 아, 올해는 어디로 가야 되냐라고 했을 때 정, 정남과 정북으로 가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좋아요, 알람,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본명성 일은 자오묘유생들이고 정남, 정북 이쪽으로 가게 되면 명예나 재물이나 권력을 얻는데 좋고 자신의, 자신에게 아, 뭐라 그러나요? 아, 그런 기운을 강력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끌어당길 수 있는 아, 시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때는 연월일시를 동시에 같이 보는데 연월만 보고 가보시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아, 정남 아니면 정북이면 제주도, 제가 <laughs> 제주도, 제가 제주도 갔다 왔으니까 제주도 한라산 대박입니다. 기운도 좋고 올라가기가 <laughs> 좀, 좀 힘들어서 그렇지 갔다 오니까 몸도 더 한결 가볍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그거는, 아, 이제 방향에서 이런 게 있어요. 그 해에 그 달의 왕지 방향도 유용하다 이렇게 돼 있고, 아, 병술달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아, 제주도가 칠이 있는 방향이다. 비겁 방향이고, 저한테는 왕지 방향이 되기 때문에 갔다 오면 건강해지고 돈도 생기고 명예도 있고 사랑도 있고 뭐 좋, 좋다는 건 다 갖다 붙여도 상관없어요. <laughs> 그런 정도로 좋은 달에 어, 제주도 딱 갔다 왔는데 정말 좋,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은 것 같아요. 예, 다녀오시면 그, 뭐 지금 이제 갔다 와서 후회하는 건 뭐냐? 뭘 좀 가져가서 묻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laughs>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야, 좀 좋은 걸 묻었으면 그 물건을, 제가 이제 치아를 많이 얘기하는데, 치아를 갖다 그 제주도 근방 어디, 한라산 근방 어디다 이렇게 던져놓고 왔으면 그 제주도 그 기운이 저한테 이십사 시간 통한다, 이거. 좋은 것만 쫙 좋은 기운으로 갔으니까 좋은 방향 기운을 내가 흡수할 수 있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는 어제 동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연초 십일월 초면 제가 내장산을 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이 정도면 뭐 내장산을 안 가도 되지 않을까. 원래 내장산이 보니까 뭐라 그러나 육, 칠 일, 뭐 칠, 팔 일 이때부터 단풍이 불고 이때부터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씨, 뭐 내장산으로 가야 되나 이런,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이제 안 가도 되겠다 산은 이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우리가 모르는 아주 그런 특이한 어떤 기운이 있습니다. 뭐 내장산은 제가 아, 이 정도면 안 가도 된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명성 일은 자오묘유생인데, 이분들은 아, 제가 이제 권해드리는 건 뭐냐, 그쪽 방향이 칠이니까 육이니까, 아, 육이니까 명예나 권력이나 뭐, 뭐 남편한테 좋고 나한테 관직운도 좋고 이런 형태가 되니까 한라산 한번 다녀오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가실 때 뭐 묻는 거 제가 반복적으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가지고 가셔서, 근데 한라산에서는 그 통로가 있어서 묻기도 힘들고, 아, 거기서 물건 가져오는 것도 힘들다고 합니다. 뭐 오십만 원 벌금이라니까 가서 묻을 때 몰래 잘 묻어야 됩니다. <laughs> 한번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오묘유생 어디로 간다? 한라산 가라. 아니면 남쪽에 놀러라도 가라.
음, 날짜가 이게 언제야? 날짜가 보니까 날짜가 뭐, 어, 있는데, 어, 날짜가 십, 원래 사 일, 십삼 일, 이십이 일입니다. 사 일은 안 되고요. 이게 안 되고 십삼 일하고 이십이 일입니다. 이 날짜 중에 아, 택해서 다녀오시면 좋습니다. 아, 그 안에 자기가 그 소지했던 물건 중에 좋은 거를 가지고 있다가 갖다 놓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본명성 이입니다. 본명성 이. 본명성 이는 어디로 간다? 육토 토금이니까 똑같습니다. 인신사에, 인신사에 간 본명성 이인데 이분들도 한라산 좋은 것 같습니다. 다녀오시면 좋은 것 같아요. 단, 어, 이니까 토생금이니까 설방향이라 조금은 서운하긴 하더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면은 어디냐, 구자화로 가도 돼요. 구자화. 정동으로 가면 아, 학문, 문서, 명예, 유명, 미인, 미모가 아, 출출해질 수 있고 아, 건강해질 수 있는 방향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본명성 이는 그러면 어디 어디가 좋냐라고 했을 때 어, 남쪽과 정동쪽을 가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아, 그 다음에 본명성, 그 다음에 어디냐, 본명성 삼입니다. 진술, 충미, 인데 진술, 충미 삼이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육이니까 구자 정동으로 갑니다. 정동으로 가서 아, 초, 아, 뭐야, 뭐, 뭐, 예를 들어서 기운을 받고 목욕을 하거나 식사를 하거나 거기 구경을 하시면 본명성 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디다? 정동입니다. 구자화방이니까 유명해질 수 있고 인터넷을 합니다. 어, 남들 눈에 뜰 수 있다. 이렇게 얘기되는 거고, 구자 문서나 공부에 유정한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본명성 사입니다. 자오 묘희생입니다. 서북간으로 가라고 되어 있는데 사는 어디는 서북간, 서북간, 서쪽과 북쪽 사이 삼방향입니다. 이게 이거는 이제 제가 좌우묘방의 최고의 방이고, 그 간궁, 곤궁, 송궁, 간궁, 곤궁 이런 궁은 이렇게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이제 백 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본명성 뭐 사가 가본다고 하면 삼방향으로 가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 삼방향은 이제 선병목이니까 예쁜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이 좀 얕습니다. 그 꽃이 좀 있습니다. 작은, 작은 도시가 있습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명성 삼, 사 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 본명성 오입니다. 오, 오황토니까 어디로 정동으로 갑니다. 똑같은 내용으로 정동으로 가시면, 정동으로 가면 아, 상당히 좋겠다. 그래서 학문, 문서, 유명, 명예 또는 미인, 인터넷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 인터넷 사업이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본명성 육입니다. 육은 갈 곳이 없습니다. 진술 충미 띄고 특정 갈 곳이 없습니다. 이분들은 제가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명성 칠입니다. 자오묘 칠 갈 곳이 없습니다. 갈 곳이 없습니다. 그럼 육, 칠은 사실은 아, 아, 올해 을사년에는 구성을 할 특정한 장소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구성수 팔입니다. 이게 인신사회생인데 정동으로 갑니다. 팔은 정동으로, 구자화 방향으로 갑니다. 그러면 정동으로 갑니다. 그럼 명예, 유명, 뭐, 뭐 내가 뭐 영화 배우입니다. 아니면 뭐 뭐라 그러죠? 뭐 그렇지, 영화 배우 유명해진다. 인, 인터넷 사업하는데 남들 눈에 띌 수 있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구자화니까 그 다음 칠, 팔, 그 다음 구성수 구입니다. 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구는 보니까 사, 아홉, 갈두시, 삼. 구도 서북 방향으로 되어 있는데 서북 방향이 이제 이게 간 곤궁이니까 곤궁이니까 아니지, 건궁이 되나요? 공, 서북 공궁이니까 이제 백 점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참고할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아, 좋아요, 알람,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최근 제가 어떤 자료에서 그 달에 최고 좋은 방위는 라고 했을 때 왕지리 방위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정해달 같은 경우는 동쪽이죠. 구자하 방향이 되는 것 같고, 최고 방향이요. 정 만약에 뭐 저 본명성 육이나 저 같은 경우죠. 본명성 육, 본명성 칠 같은 경우는 정, 정 갈 곳이 없다. 지금 사실 갈 곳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로 가느냐? 왕지 방향은 정동 방향으로 갑니다. 거기가 구자화 방향이긴 하더라도 왕지 방향이기 때문에 그런 효과나 효험을 볼 수도 있다. 이건 구성하고 별도의 과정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시월 달에 한라산을 간 것도 아, 병술달에 인오술 방향에 오가 왕지이기 때문에 아, 남쪽에 치 떨어져 있긴 해요. 그래도 갔다 오면 건강해지고 유명해지고 좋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갔는데, 만약에 정해달 같은 게 정, 갈 곳이 마땅치가 않다라고 얘기하면 정동 구자화가 있는 방위로 가시면 최고 방위가 되고, 아, 이거는 뭐 구성의 취기와는 별도로 나한테 여러 가지 효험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아, 어쨌든 잘 참고하셔서 모두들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아, 갔다 오시면 보이지 않는 효험이 있습니다. 아, 전에도 제가 상담을 한 세 분을 했는데, 예, 또 두 번째 분 입장 속에서 이제 아직 아가씨였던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이제 이렇게, 야, 지금 젊은 사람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 인정하는 걸 좀 부족한데, 이거는 해보면 안다, 갔다 오면 안다, 체험해보면 안다, 이렇게 제가 권유를 해드리고 싶고, 아, 모든 분들이 좋은 방향에 가서 좋은 기운을 받고, 아, 내년을 맞이하는 데 있어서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호인 구성학의 사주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